한국의 사계절. 겨울 추워요. Malirin loos. 봄 따뜻해요. Manas uitoan. 여름 더워요. Manas loos. 가을 시원해요. Malirin uitoan. 한국의 사계절. Klima no tempu haat iha Korea. 겨울, invernu, fulan 십이월, 일월, 이월. 봄, primavera, 삼월, 사월, 오월. 여름, bailoron, 유월, 칠월, 팔월. 가을, outono, 구월, 시월, 십일월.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일 번 십이월부터 이월까지는 겨울입니다. 이 번 겨울에는 눈이 옵니다. 삼 번 여름은 날씨가 덥습니다.
알맞은 말에 체크하세요. 일 번 봄은 날씨가 따뜻합니다. 이 번 겨울은 춥습니다. 그리고 눈이 옵니다. 삼 번 날씨가 아주 덥습니다. 지금은 여름입니다. 다음 그림을 보고 생각나는 계절은 뭐예요? 퀴즈. 수박, pateka. 아이스크림, 에스크림. 선풍기, ventoinha. Tempu saida? 여름, 여름. 한국의 사계절. 겨울, fatin, 제주도. 봄, 하동. 여름, 해운대. 가을, 서울. 눈이 와요. 추워요. 꽃이 피었어요. Ai-funan barak. 더워요. 바다에 가요. Bá tasi. No 비가 많이 와요. Udan boot mai. Ai-tahan fila an ba kór, mean ka kinur no monu iha rai.
낙엽이 져요. 겨울, 봄, 여름, 가을. Bolu 사계절. 사계절이에요. 네, 오늘은 한국의 사계절, 겨울, 봄, 여름, 가을 함께 공부했어요. 한국에 놀러 오세요. 고맙습니다. Obrigada. 또 만나요. Adeus.